안녕하세요. 진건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반 동사의 의문문을 공부할 건데요. 의문사가 없는 경우만 먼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동사 의문문의 형태는 의문문을 만들기 위한 조동사 do, does를 써주고 주어가 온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주고 의문문이니까 당연히 맨 뒤에 물음표를 붙입니다. 주어가 I, we, you, they일 때는 조동사는 do를 쓰고 맨 뒤에 물음표를 붙이기만 하면 됩니다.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인 he, she, it일 때는 조동사는 does를 쓰고 맨 뒤에 물음표를 붙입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것은 주어가 he, she, it일 때 변화했던 works, likes, does 같은 동사에서 s나 es를 모두 없애고 동사 원형으로 만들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규칙에 유의하면서 위에서부터 의문문을 하나씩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o I work? 내가 일하나요? Do we like? 우리가 좋아하나요? Do you do? 당신은 하나요? 주어 you 앞에 쓰인 do는 의문문을 만들기 위한 조동사이기 때문에 한다라는 뜻을 갖는 동사 do를 주어 다음에 반드시 써줘야 합니다. Do they have? 그들은 가지고 있나요? 삼 인칭 단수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Does he work? 그는 일하나요? Works를 쓰면 안 되고 변화하기 전에 원래 동사인 work을 써줘야 합니다. Does she like? 그 여자는 좋아하나요? 동사 자리에 likes를 쓰면 안 되고 원형인 like를 써야 합니다. Does it do? 그것은 하나요? 동사 자리에 does가 아니라 does의 원형인 do를 써주어야 합니다. 이 의문문에 대한 답들은 yes 또는 no로 대답을 하게 되는데요. Yes, no 다음에는 주어를 쓰고 그 다음에 의문문에서 사용한 조동사를 사용해서 대답합니다. do로 시작한 의문문에 대해서는 Yes, you do. Yes, we do. Yes, I do. Yes, they do. 처럼 yes 다음에 알맞은 주어를 쓰고 do를 써줍니다.
No로 대답할 경우에는 no 다음에 적절한 주어를 쓰고 don't를 씁니다. 조동사 does로 시작한 의문문에 대해서는 Yes, he does. Yes, she does. Yes, it does 처럼 긍정으로 대답하거나 No, he doesn't. No, she doesn't. No, it doesn't 처럼 부정으로 대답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일반 동사의 의문문은 do, does 다음에 주어를 쓰고 동사 원형을 써서 의문문을 만들고 대답할 때는 yes, no를 사용하는데 주어 다음에 의문문을 만들 때 사용한 조동사 do 또는 does를 사용해서 대답을 합니다. 어느 정도 이해가 됐으면 예문을 보면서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I like chocolate. How about you? 나는 초콜릿을 좋아해. 너는 어때? How about 다음에 명사가 오면 무엇 무엇에 대해서는 어때? 즉 무엇 무엇은 어때? 라는 뜻입니다. 예문은 how about you를 의문문으로 말해보고 yes, no로 대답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이 문장에서는 how about you 앞에 I like chocolate 이라는 말이 있으니까 how about you? 너는 어때? 라는 말은 너는 초콜릿을 좋아해? 라는 말과 같죠. 의문문으로 말해보면 Do you like chocolate? 당신은 초콜릿을 좋아하나요? 가 됩니다. 대답은 Yes, I do. 예, 나는 초콜릿을 좋아합니다. 또는 No, I don't. 아니요, 나는 초콜릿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I play tennis. How about you? 나는 테니스를 칩니다. 당신은 어떤가요? 여기서 how about you는 당신은 테니스를 치나요? 라는 말과 같으니까 의문문으로 말해보면 Do you play tennis? 가 됩니다. 대답은 Yes, I do. 예, 나는 테니스를 칩니다. 또는 No, I don't. 아니요, 나는 테니스를 치지 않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Tom plays tennis. How about Lucia? 탐은 테니스를 칩니다. 루시아는 어떤가요? 여기서 how about Lucia는 루시아는 테니스를 치나요? 라고 물어보는 말과 같습니다. 의문문으로 말해보면 Does Lucia play tennis? 가 됩니다. 루시아는 대명사로는 she에 해당되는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조동사 does를 써서 물어봤고 plays를 쓰는 것이 아니라 plays의 동사 원형인 play를 써줘야 합니다. 대답은 Yes, she does. 예, 그녀는 테니스를 칩니다. 또는 No, she doesn't. 아니요, 그녀는 테니스를 치지 않습니다. 대답할 때는 루시아를 다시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처럼 대명사를 써야 합니다. 여기서는 루시아 대신에 she를 썼죠. Yes, she does의 does는 plays tennis 대신에 쓴 말이고요. No, she doesn't 다음에는 play tennis가 생략되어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You live near here. How about your friends? 당신은 이 근처에 삽니다. 당신의 친구들은 어떻습니까? Near는 어디 어디 근처에 라는 뜻이고 here는 여기 라는 뜻으로 near here는 이 근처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how about your friends는 당신의 친구들은 이 근처에 삽니까? 라는 말과 내용상 똑같기 때문에 의문문으로 말해보면 Do your friends live near here? Your friends가 복수이기 때문에 조동사는 do를 썼습니다. 대답은 Yes, they do. 네, 그들은 이 근처에 삽니다. No, they don't. 아니요, 그들은 이 근처에 살지 않습니다. 대답할 때 your friends 대신에 대명사 they를 써야 합니다. You speak English. How about your brother? 당신은 영어를 말합니다. 당신의 형은 어떤가요? How about your brother는 당신의 형은 영어를 합니까? 라는 말과 내용상 똑같습니다. 의문문으로 말해보면 Does your brother speak English? 가 되는데 your brother이 삼 인칭 단수인 he에 해당되기 때문에 조동사는 does를 썼습니다. 또 speak에도 s를 붙여서 speaks라고 말하면 안 됩니다. 대답은 Yes, he does. 예, 그는 영어를 합니다. No, he doesn't. 아니요, 그는 영어를 못합니다. 가 됩니다. 대답할 때 your brother를 반복하지 않고 반드시 대명사 he를 써줘야 하고 does로 물어봤으니까 does 또는 doesn't로 대답하는데 유의하셔야 합니다.
I do yoga every morning. How about you? 나는 매일 아침 요가를 합니다. 당신은 어떻습니까? How about you는 내용상 당신은 매일 아침 요가를 합니까? 라는 말과 같습니다. 의문문으로 물어보면 Do you do yoga every morning? 이 됩니다. 여기서 맨 앞에 do는 의문문을 만드는 것을 도와주는 조동사고요. Do yoga의 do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Do yoga처럼 동사가 do일 때 하다라는 뜻의 do를 빼먹지 않고 do you do 하고 말할 수 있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대답은 Yes, I do. 예, 나는 아침마다 요가를 합니다. No, I don't. 아니요, 나는 아침마다 요가를 하지 않습니다. 로 대답합니다. Sue travels on business. How about Paul? 수는 업무로 여행합니다. 폴은 어떻습니까? Travel은 여행하다 라는 뜻이고 on business는 업무로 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how about Paul은 폴은 업무로 여행합니까? 라는 뜻과 같습니다. 의문문으로 말해보면 Does Paul travel on business? 폴은 대명사로는 he에 해당되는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does를 써서 의문문을 만들었고요. travels를 쓰지 않고 원형인 travel을 써서 말했습니다. 대답은 Yes, he does. 예, 그는 업무로 여행합니다. No, he doesn't. 아니요, 그는 업무로 여행하지 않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대답할 때는 폴을 반복하지 않고 폴에 해당되는 대명사 he를 써서 대답합니다. I want to be famous. How about you? 나는 유명해지기를 원합니다. 당신은 어떻습니까? F A M O U S, famous는 유명한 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I want to be famous는 나는 유명해지는 것을 원한다. 즉 유명해지고 싶다 라는 뜻이 됩니다. 여기서 how about you는 당신은 유명해지고 싶습니까? 라는 말과 같습니다. 의문문으로 말해보면 Do you want to be famous? 가 됩니다. Want to 라고 발음하지 않고 want의 t 발음과 to의 t 발음이 겹치기 때문에 한 번만 발음하도록 합니다. 그러면 want to가 됩니다. 대답은 Yes, I do. 예, 나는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No, I don't. 아니요, 나는 유명해지고 싶지 않습니다. 로 대답합니다. You work hard.
How about Nicole? 당신은 열심히 일합니다. 니콜은 어떤가요? 여기서 hard는 딱딱한 이라는 뜻이 아니고 열심히라는 뜻의 부사입니다. 여기서 how about Nicole? 니콜은 어떤가요? 라는 말은 내용상 니콜은 열심히 일합니까? 라는 뜻입니다. 의문문으로 말해보면 Does Nicole work hard? 가 됩니다. 니콜은 대명사로는 she에 해당되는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does를 써서 의문문을 만들었고 동사 원형을 써야 하니까 니콜 다음에 works를 쓰지 않고 work을 썼습니다. 대답은 Yes, she does. 예, 그녀는 열심히 일합니다. No, she doesn't. 아니요, 그녀는 열심히 일하지 않습니다. 로 답합니다. 대답할 때는 니콜을 다시 반복하지 않고 대명사를 써야 합니다. 여기서는 she를 썼죠. 연습 문제는 괄호 안의 말을 사용해서 영어로 말해보는 건데요. 앞에서 많이 연습이 됐으니까 답을 보기 전에 혼자 힘으로 말해보세요. 당신은 일찍 일어나나요? Get up은 일어나다 라는 뜻입니다. Early는 일찍. Do you get up early? 폴은 축구를 좋아하나요? Soccer, 축구. Does Paul like soccer? 폴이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does를 써서 의문문을 만들고 like 다음에 s를 붙여서는 안 됩니다. 그녀는 아침 식사를 하나요? 아침을 먹는다는 have breakfast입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반 동사 의문문은 do 또는 does를 써서 만듭니다. 주어가 삼 인칭 단수가 아닌 I, we, you, they일 때는 do를 써서 의문문을 만들고 대답할 때도 yes 다음에 주어 다음에 do를 써줍니다. 부정으로 대답할 때는 no, 주어를 쓰고 don't를 써줍니다. 삼 인칭 단수인 he, she, it가 주어일 때는 does를 써서 의문문을 만드는데 동사 자리에 반드시 동사 원형을 쓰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긍정으로 대답할 때는 yes, 주어 does를 쓰고 부정으로 대답할 때는 no, 주어 doesn't를 씁니다. 일반 동사의 의문은 조동사 do, does를 쓰지만 비동사를 사용한 문장의 의문문을 만들 때는 비동사와 주어의 순서를 바꿔주기만 한다는 것이 일반 동사와 비동사의 의문문의 다른 점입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항상 강조하듯이 아는 것으로는 안 되고 충분히 연습을 해주어야 합니다. 우리가 영문법을 공부하고 있다고 하지만 그대로 영어 회화로 사용할 수도 있고 독해도 수월해집니다. 수고하셨습니다.